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입니다. 2월 22일 추운 늦겨울에 시작한 K리그2, 포근한 봄을 지나 무더운 여름을 지나 선선한 가을을 지나 다시 살을 애는 추위 초겨울에 마지막 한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올해 K리그2 우승은 진작에 인천으로 확정이 되어서 조금 싱거웠고요. 2위 역시 수원이 일찌감치 확정 지으면서 좀 싱거웠고요. 3위 역시 부천이 확정 지으면서 조금 싱거운 느낌이 있는데 그 어느 리그보다도 치열한 K리그2 승격 경쟁은 마지막 한 경기 동안 아직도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은 K리그2 승격 플옵의 문턱에 서 있는 4위 전남, 5위 서울이랜드, 6위 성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남과 서울은 승점 62점, 성남은 61점인 상황에서 감히 어느 팀이 4위를 차지할 것인가 쉽사리 말할 수 없는데요. 자, 게다가 이 경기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3위 부천이 어느 팀을 만나는가, 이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부천이 승강전에 나갈 수 있느나 없느나, 이번 39라운드 굉장히 중요한 만큼 저 리형섭의 귀추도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현재 K리그2 순위표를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4위 전남과 5위 서울 이랜드는 승점 62점, 6위 성남이 61점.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건 바로 득점입니다. 우리 K리그는 득점이 우선이지 않겠습니까? 현재 전남이 팀 득점 62점으로 가장 높고요. 그 다음은 서울 이랜드, 그리고 성남 44점입니다. 성남이 절대적으로 득점이 부족한 상황에서 가장 유리한 건 전남과 서울 이랜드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세 팀 모두 승리가 필요하지만 가장 필요한 건 역시 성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최근 5경기에서 성적을 보시면 4위 전남은 5경기 2승 1무 2패, 조금 아쉽죠. 5위 서울 이랜드 5경기에서 4승 1무, 6위 성남 5경기에서 역시 4승 1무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의 기세는 분명 서울과 성남이 좋다고 볼 수 있지만 전남이 직전 경기에서 1위 인천을 2대1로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전남 역시 기세만큼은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만 서울 이랜드와 성남이 최근 경기력이 분명히 좋습니다. 특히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줄곧 문제라고 지적받던 수비가 대단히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신들의 강점인 공격력은 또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거든요. 최근 5경기에서 10골 1실점입니다. 사실 서울 이랜드는 처참했던 1호빈에서 본인들도 득점을 하지 못했으나 이 실점도 많이 줄었거든요. 근데 수비가 이제 3로빈 접어들고 특히 이제 10월 접어들면서 수비는 대단히 안정되고 공격은 또 살아나는 그야말로 이제 최고의 환상적인 조합을 보여주고 있고, 6위 성남 역시 최근 5경기에서 9골 3실점입니다. 성남의 긍정적인 점을 찾자면 원래 성남은 수비가 탄탄해요. 저는 이제 성남의 수비를 보고 가히 정말 늪 수비라고 봤는데 3로빈 한 경기를 남겨두고 12경기에서 8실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 경기에서 1실점도 안 되는 수치죠. 대단히 좋고, 수비에 비해서 공격이 조금 아쉽다고 보여졌는데 최근 공격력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2골 이상 넣는 경기가 많다는 점에서 이는 분명 성남에게 긍정적인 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정말 세 팀 모두 각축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마지막 39라운드 상대가 누구인가, 이것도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이 세 팀의 발목을 과연 어느 팀이 잡을 것인가? 먼저 4위 전남은 9위 충남 아산 원정을 떠납니다. 5위 서울 이랜드는 홈에서 리그 꼴등 안산과 붙고요. 6위 성남은 7위 부산과 맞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팀 중에서 가장 유리한 고지에 있는 건 단연 5위 서울 이랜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올 시즌 홈에서 18경기 7승 7무 4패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직전 홈경기 2경기에서는 말이죠. 부산에게 3대0 승리, 아산에게 4대1이라는 그야말로 홈에서 골잔치를 제대로 벌였습니다. 자, 문제는 서울 이랜드가 올 시즌 안산을 상대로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둔 적이 없습니다. 1로빈 1대1 무승부, 2로빈 2대2 무승부. 경기 내용 역시 대단히 아쉬웠고요. 뭐 안산을 압도했다고만은 볼 수가 없는데, 지금 서울 이랜드가 공격력이 좋지만 최근 안산의 경기를 또 보시면 이를 확실히 뚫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또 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안산이 제 아무리 꼴등일지언정 10월부터 경기를 또 보시면 7경기에서 2골 이상 실점한 경기가 부천전 단 한 경기고요. 나머지 6경기에서는 모두 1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가 뭐 김포도 있고 전남도 있고 인천도 있고 수원도 있어요. K리그2에서 공격 좀 한다는 팀을 상대로 안산이 1실점으로 잘 틀어막은 것, 이 역시 안산을 뚫기에는 정말 막강한 공격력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게다가 직전 38라운드에서는 안산이 수원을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거둔 만큼 서울 이랜드에게는 분명히 아무리 홈일지언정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서울 이랜드가 최근 많은 골을 넣고 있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에울레르를 제외한 나머지 용병 선수들, 특히 이제 공격수들이 활약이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 청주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가브리엘은 서울 이랜드 이적 이후에 아직까지 융화되지 않은 모습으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팀의 9번 아이데일, 존 아이데일 선수의 득점이 대단히 아쉬운데 7월 13일 안산전 이후로, 안산전 극적 90분 동점골 이후로 지금까지 골이 없습니다. 이거는 9번에 걸맞는 플레이라고 할 수가 없죠. 이게 이제 이랜드로서는 대단히 아쉬운 거예요. 용병을 정말 올 시즌 잘 데리고 왔는데 아이데일은 조금 아쉽다. 자, 그나마 이랜드가 다행인 거는 용병 선수들이 이제 골을 못 넣을 때 허용준, 박창준, 변경준, 서재민, 정재민, 차승현 이런 선수들이 제 몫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박창준, 변경준은 요즘에 발끝이 굉장히 날카로운 만큼 이 두 선수의 활약도 지켜봐야 되고요. 자, 이랜드가 최근에 공격도 좋고 수비도 좋고, 그러나 상대는 올 시즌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안산. 분명히 부담이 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남보다 팀 득점이 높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본인들의 플레이를 잘 펼친다면 충분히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예측이고, 자, 4위 전남 얘기를 여행 제가 왜 이제 두 번째 했느냐면 전남이야말로 올 시즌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장관 감독의 전남 어땠습니까? 4위 전남이 여행 3위 서울 이랜드에게 발목을 잡혀서 승강 플레이오프를 넘지 못했어요. 이건 정말 대단히 아쉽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남 입장에서는 분명히 5위가 아니라 4위로 서울 이랜드보다 한 단계 높은 순위로 맞춰야지만 그나마 3위 부천과 좀 비빌 건덕지가 있다 이거죠. 자, 전남의 상대는 9위 충남 아산인데, 전남 역시 올해 아산을 상대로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두 경기 모두 무승부를 거뒀는데, 역시 전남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원정길에 오르거든요. 지금 팀 득점이 가장 많은 전남이여행 서울 이랜드가 본인들과 승점이 같아도 무조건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산을 상대로 승리를 확실하게 거둬야지 좀 다른 팀의 결과를 보고 막 자신들의 순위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확실하게 4위를 찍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올 시즌 전남의 원정 성적이 18경기 7승 8무 3패입니다. 대단히 좋은 성적이죠. 단 3번밖에 지지 않았고, 그마저도 최근 원정 5경기에서는 2승 2무 1패. 전남이 시즌 초반에 홈경기 보수 문제로 계속해서 이제 원정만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 만큼 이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전남이 조금 아쉬운 건요, 10월부터 보면 지난 인천전을 제외하고 모든 팀들을 상대로 선제골을 먹혔습니다. 이것도 제가 말이 좋아 10월이지 9월만 봐도 9월에서도 선제골 먹힌 경기가 몇 경기 있습니다. 자, 그나마 최근인 10월 경기부터 말씀드리는 건데, 32라운드 천안에게 4대1로 승리한 경기에서도 선제골 먹혔죠. 33라운드 경남에게 3대2로 승리한 경기에서도 선제골 먹혔죠. 34라운드 안산에게 0대1 패배 선제골 먹혔죠. 36라운드 수원과 2대2 무승부 선제골 먹혔고, 37라운드 성남에게 0대2로 패배한 경기 역시 선제골 먹혔고, 특히 리그 하위권인 천안, 경남, 안산에게까지 선제골을 먹힌 거는 이거는 대단히 아쉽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행 전남을 말씀드릴 때 항상 빼놓지 않고 말씀드린 게 있어요. 김현석 감독이 전남에 온 뒤로 3-5-2 포메이션 들어가거든요. 근데 수비가 무려 5명이야. 별이 5개. 수비가 5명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실점하고 계속해서 수비에서의 안 좋은 모습을 보인단 말이죠. 이거는 말이죠, 제가 봤을 때 그냥 수비 문제야. 그렇기 때문에 김현석 감독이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수비를 그냥 5명을 이내 전술로 가는 거야. 5명이라도 둬야지만 수비를 어떻게 좀 커버가 되겠다. 그렇다고 뭐 양쪽 윙백이 뭐 오버래핑을 심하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남의 수비가 안 좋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5-3이 가는 거거든요. 근데도 골을 계속해서 준다는 거예요. 이거는 전남에게는 결코 이거 결국 아킬레스건으로 잡힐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김현석 감독이 이거를 더 잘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작년 충남 아산이 대군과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 작살 났잖아. 그러니까 수비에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 시점인데, 아, 이게 계속해서 고쳐지지 않는 모습이 전남한테는 좀 아쉬울 것 같고, 근데 이제 전남이 이제 무서운 게 뭐냐, 전남이 저력 있는 게 뭐냐, 선제골을 먹어도 전남은 마지막까지 한 방이 있다 이거야. 그 중심에는 발디비아 있죠. 근데 발디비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섭섭합니다. 그러면 하남, 호난, 르본, 정지용, 그리고 중원에서 알베르티, 이런 좋은 선수들이 각각 포지션에서 또 뒷받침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수비만 좋으면 돼. 수비만 잘한다면 전남은 문제가 없어. 자, 문제는 상대가 9위 충남 아산인겨. 아무리 아산이 2위라고 해도 저력이 있거든요. 한 방 있습니다. 최근 홈에서 5경기 2승 2무 1패인데 그 1패도 까마득해. 언제 졌는지 모르겠어. 우리는 지질않어 홈에서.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어떻게 줘? 그러니까 벌써 두 달 전에 수원에게 1대3 패배한 뒤로 지금 패배가 없고요. 최근 5경기에서도 3승 1무 1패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부산에게 3골이나 넣었어요. 공격력도 어느 정도 뒷받침 되거든요. 제가 냉정히 말씀드리는데 부산이 전남보다 수비 나. 예. 근데도 아산이 3골 넣은 거야. 어때요? 어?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어떻게 뭐 전남 뭐 드래곤즈 좀 어깨 필 수 있겠어? 응? 장담 못해요. 쉽지 않은 거요. 그래서 전남으로서는 정말 잘해야 된다. 공격은 문제가 없다 쳐. 수비가 문제야, 전남은. 과연 아산의 공격을 제대로 막으면서 본인들이 또 골을 넣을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주목해 봐야 되고, 마지막으로 성남 갑니다. 까치 성남. 솔직히 저는 성남이 초반에 이제 돌풍 일으키긴 했습니다. 1위 막 차지하고 무패행진으로 1위 가고, 작년에 꼴등한 팀인데 초반부터 1위 막 가는 거야. 미치는 거야. 야, 어떻게 팀이 이렇게 바뀌지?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가서는 성남이 결국 무너질 거라 봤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김포 제끼고 부산 제끼고 어느새 6위로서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눈앞에 두고 있는데, 역시 넘어야 할 벽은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성남이 이제 초반에 오르다가 수원에게 한풀 꺾인 뒤로, 그래서 그 수원전이 너무나 많은 걸 잃었어요. 주전 선수도 잃고 부상으로 잃고 퇴장으로 잃고, 그렇기 때문에 9라운드에서 20라운드까지는 12경기에서 1승 4무 7패였거든요. 근데 21라운드를 기점으로 다시 살아나더니 21라운드부터 38라운드까지 18경기에서 11승 5무 2패입니다. 단 두 번밖에 지지 않으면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올해 이제 K리그2 감독상 후보에 이제 인천의 윤정환 감독, 부천의 이영민 감독, 그리고 성남의 정경준 감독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건 대단한 거죠. 2위 수원의 변성환 감독이 아니라 6위 성남의 정경준 감독이 올랐다. 이거 왜냐? 팀의 지원금은 줄었는데 꼴등한 팀이 지금 플레이오프 문턱까지 있으니까 대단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K리그2의 저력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완전히 팀을 바꾼 정경준 감독이 최근에 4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후이즈, 정승용, 베니시오, 박상혁, 프레이타스, 이정빈, 골 넣는 선수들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분명히 후이즈가 있는데 성남의 용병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죠. 수비에서는 베니시오가 또 아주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중원에서는 프레이타스. 아, 나 프레이타스가 제일 탐나. 그리고 최전방에서는 이제 후이즈가 골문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데, 오른쪽에 뭐 신재원도 있고요. 왼쪽에 뭐 정승용, 그리고 이정빈, 뭐 이런 좋은 선수들이 또 각자의 자리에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성남이야말로 정말 지금 제일 무서운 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상대가 7위 부산입니다. 부산은 진작에 플레이오프 가능성이, 진작에 플레이오프 못 나가. 그냥 망했어. 그렇기 때문에 부산에게는 둘 중 하나야. 부산의 조성환 감독이, 야, 어차피 졌는데, 씨, 야, 그냥, 야, 대충 해. 아니면, 야, 우리도 떨어졌는데 성남이야, 쟤네도 못 가게 막아. 발목 잡아, 씨. 같이 떨어져. 둘 중에 하나인데, 조성환 감독이 일단은 다음 시즌에도 부산과 함께 가려면 그래도 어쨌든 좋은 순위로는, 좋은 순위까지는 아니더라도 마지막까지 좋은 경기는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남에게도 쉽지 않은 경기임은 분명한데, 정말 공교롭게도 성남이 부산을 상대로 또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어요. 두 번 다 비겼단 말이야. 그나마 다행인 건 부산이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거든요. 심지어 직전 경기에서 아산에게 또 0대3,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0대3으로 대패했습니다. 팀 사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부산이 과연 성남을 상대로 이길 수 있을까? 게다가 성남은 또 홈에서 하거든요. 굉장히 유리한 상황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성남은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팀인데, 시즌 초중반에는 수비가 좋았지만 공격이 좀 아쉬웠다면 지금은 이제 후반에 와서는 득점력도 어느 정도 좀 궤도에 올랐단 말이에요. 아주 좋은 상태인데, 올 시즌 성남이 홈에서 18경기 7승 7무 4패입니다. 홈에서 최근 5경기 역시 3승 1무 1패고, 최근 홈에서 2경기는 안산에게 4대0, 아산에게 3대0, 정말 골잔치, 골은 골대로 넣으면서도 실점은 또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았어요. 이거는 정말 좋다. 그야말로 최고의 상승세를 타고 있는 성남인데, 마지막 홈경기에서 분명히 부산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이건 당연한 거야. 스포츠는 통계야. 계속 그래왔으면 지금도 그러는 거야. 자, 제가 후이즈의 올해 좀 스탯을 보니까 일정한 패턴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뇌피셜로 분석했는데, 연속골을 넣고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또 한동안 골이 없다가 또 연속골 넣고 또 한동안 골이 없다가 연속골 넣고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리그 1라운드, 2라운드에서 연속골 넣고 4경기 동안 잠잠하다가 7라운드 득점하고 9, 10, 11 연속골 넣었다가 또 잠잠하다가 15, 16라운드에 연속골 넣었다가 여름 동안은 후이즈가 굉장히 잠잠했어요. 그러다가 9월 들어서 귀신같이 28, 29, 30라운드 연속골, 그리고 또 4경기에 골이 없다가 35, 37라운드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직전 38라운드에서는 후이즈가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37, 30, 35, 37 좋은 모습을 보여준 만큼 이번 마지막 39라운드에서도 후이즈가 골을 넣을 때가 됐다. 딱 타이밍이 왔어. 한동안 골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공격력이 또 살아났기 때문에 고로 부산전에서는 후이즈가 한방 터트릴 것이다 라는 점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 자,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지금 전남, 서울 이랜드, 성남 모두 상대팀을 상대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모두 다 무승부를 거둔 아주 재밌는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최근 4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6위 성남과 9경기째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5위 서울 이랜드, 그리고 주춤주춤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1위 인천을 꺾은 4위 전남. 이 세 팀 중에 준 플레이오프에 오를 수 있는 두 팀은 과연 어느 팀이 될 것인가? 자칭 K리그2 매니저 리형섭이 뇌피셜로 분석한 결과는 전남과 성남입니다. 자, 이 세 팀 모두 너무 좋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서울 이랜드한테 야박하냐면, 서울 이랜드는 항상 중요한 순간에 미끄러져. 계속 그랬어. 자신들이 높은 순위에 올라갈 수 있을 때 계속 미끄러져. 이거는 작년에 김도균 감독이 부임하면서부터 계속 시작됐던 거야. 자기들이 올라갈 수 있는 경기에서 미끄러지고, 승격할 수 있는 경기에서 미끄러지고. 이번에도 그럴 걸 보는 거야. 스포츠는 통계야. 패턴이 있어. 일단 전남은 팀 득점이 많은 만큼 일단 유리한 고지에서 좀 떨어지는 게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성남은 그냥 팀이 잘 만들어졌어요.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기본적으로 수비가 좋은데 공격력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서울 이랜드는 최근에 이제 수비가 좋다곤 하지만 결국에는 무너지면 한 방에 확 무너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서울 이랜드가 이번에 안산한테 좀 발목을 잡히지 않을까? 사실 3위 부천 입장에서 세 팀 모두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그리고 이 세 팀을 상대로 전남한테는 1무 2패, 그리고 서울 이랜드와 성남한테는 각각 1승 1무 1패를 거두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전남만큼은 피해야 돼요, 부천이. 자, 그러면 전남이 올라오면 안 되겠네. 전남이 올라오면 안 되겠다. 전남이 탈락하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서울 이랜드가 아니고 전남이 탈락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산이 쉽지 않아요. 서울 이랜드가 안산을 이기지 못했다고 해도 그래도 홈에서 성적이 좋거든요. 전남 역시 뭐 원정 성적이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산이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충남 아산이 좀 팀 분위기가 뒤숭숭합니다. 야, 이거 그래서 약간 임금 체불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곧 해결된다는 얘기가 있어. 그래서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아이씨, 야, 어차피 돈도 이제 곧 들어오는데 마지막에 내 좋은 모습이나 보여주고 딴 데 이적이나 하자, 뭐 이런 모습으로. 그래서 도끼를 품은 거지. 사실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 월급 못 받은 사람들. 완전 도끼 품은 거야. 다른 팀으로 가야 되거든. 그래서 전 전남이 못 나가는 걸로. 자, 어쨌든 누가 이겨도 누가 올라가도 모두 좋은 팀이고 모두 납득이 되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모두 추운 겨울날 옷 따스히 입고 경기장 가서 열심히 응원하고 열심히 재밌는 경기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